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픽업트럭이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 업데이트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KGM 무쏘는 기존의 무쏘 이미지에서 벗어나 더욱 강인하고 현대적인 스타일로 탈바꿈했으며 디자인과 성능, 편의 사양 전반에 걸쳐 대대적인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전면부는 케이지엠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한 대형 그릴과 날렵한 엘이디 주간주행 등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이 적용되면서 한눈에 보아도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량의 측면은 근육질의 캐릭터 라인과 블랙 휠 아치, 새롭게 디자인된 십팔에서 이십 인치 알로이 휠로 오프로드 성능과 스타일을 동시에 살렸고, 후면부는 새로운 엘이디 tail lamp와 간결한 tailgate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이 강조됐습니다. 실내는 픽업트럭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고급스럽고 첨단화되었습니다. 운전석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동일한 크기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나란히 배치되어 있으며, 센터 fascia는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고 터치 기반 인터페이스로 정리되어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실내 소재는 가죽과 소프트터치 플라스틱이 조화를 이루며 상위 trim에서는 열선과 통풍 시트, 전동 시트, ambient light까지 제공됩니다. 뒷좌석 공간도 이전보다 넓어졌고 등받이 각도 개선으로 승차감이 향상되어 가족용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개선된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킬로그램 엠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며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과 함께 오프로드 주행 모드가 포함되어 험로 주행 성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후륜 multi-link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승차감과 코너링 안정성이 뛰어나며 새로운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으로 핸들 조작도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십일 점 오 킬로미터 엘로 디젤 엔진 특유의 효율성과 토크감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적재 능력은 일 톤 이상으로 실용성을 중요시하는 소비자에게는 큰 장점이 될 수 있으며 적재함에는 방수 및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고 다양한 고정고리가 설치되어 있어 아웃도어와 업무용으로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후방 카메라, 적재함 조명, 파워 아울렛 등 실용적인 기능들도 더해졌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및 유지, 후측방 충돌 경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탑재되었으며 일부 trim에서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도 제공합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약 삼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해 상위 trim은 사천오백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되며 옵션 선택에 따라 가격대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케이지엠은 이번 무쏘를 통해 국내 픽업트럭 시장은 물론 유럽, 동남아, 호주 등 해외 시장 공략에도 본격적으로 나설 계획이며 특히 글로벌 기준에 맞춘 안전과 배출가스 기준을 충족시켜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전통적인 무쏘의 이름값에 걸맞게 이번 신형 모델은 단순한 픽업트럭을 넘어선 다용도 프리미엄 유틸리티 차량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으며 디자인과 실용성, 주행 성능을 모두 만족시키는 완성도 높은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신형 무쏘는 단지 강한 외형만이 아니라 실용성과 안락함, 그리고 최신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모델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 차량이 향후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이끌어낼지 기대가 되며 픽업트럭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 빠르고 정확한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